Hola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알파벳을 졸업하고 오늘 첫 시간인데요. 오늘 함께 볼 문장은 바로 나 스페인어 해 입니다. 스페인어 할 줄 안다는 뜻이겠죠? 자, 이 문장으로 가기 위한 단어를 먼저 확인할게요. 첫 번째, 나, 나를 스페인어로 yo, yo 라고 합니다. 두 번째, 말하다. 말하다를 스페인어로 hablar, hablar 라고 합니다. 영어의 그 H에 해당하는 네, 알파벳은 묵음이라고 했었죠. 한 번 더 읽어볼게요. Hablar, hablar. 세 번째 단어로 넘어갑니다. 스페인어, 스페인어를 스페인어로는 español, español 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단어들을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잘 요리를 해야 우리가 원하는 문장으로 갈 수 있을지 함께 확인해 보죠. 한국어는 나는 스페인어를 말한다. 이렇게 주어, 목적어, 동사를 기본 어순으로 가집니다. 그런데 스페인어는요, 나는 말한다, 스페인어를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를 기본 어순으로 가지죠. 자, 그러면 우리 조금 전에 같이 살펴봤던 그 단어로 이 배열을 해볼까요? Yo hablar español. Yo hablar español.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스페인어의 꽃은 동사입니다. 네, 동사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자, 우리가 금방 봤던 yo hablar español 여기에서 이 동사 hablar라고 하는 이 동사는 주어에 따라 바뀌어요. 주어가 지금 yo죠. 주어가 yo일 때에는 hablar 그 뒤에 나와 있는 꼭다리 ar가 o로 바뀝니다. 자, 그러면 바꾸어서 다시 읽어볼까요? Yo hablo español. Yo hablo español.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동사가 주어별로 바뀐다. 그러면은 굳이 주어를 써주지 않아도 그 동사만 딱 보고도 그 문장의 주어가 무엇인지 예측할 수 있죠. 그래서 스페인어는 주로 주어가 생략됩니다. 그러면 주어를 생략하고 한번 다시 얘기해 볼까요? 나 스페인어 해. Hablo español.
Hablo español. Hablo español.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 한 가지 더. 이번에는요, 나 스페인어 못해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부정문을 만들어 볼 건데 우리 영어에서는 doesn't, don't, didn't 뭔가 이렇게 바뀌었죠. 자, 그런데 스페인어는 간단해요. 기본적으로 부정문을 만들 때는 동사 앞에다가 no만 붙이면 돼요. No. 네, no만 붙이면 끝납니다. 그러면 우리 아까 만들었던 그 문장에다가 no를 붙여서 한번 다시 말해볼까요? No hablo español. No hablo español. No hablo español. No hablo español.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나는 스페인어를 말하지 않는다 라는 이 문장이 어, 나 스페인어 못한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가능해요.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오늘 같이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스페인어로 뭐라고 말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들어가기 앞서서 먼저 단어 세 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공부하다, estudiar, estudiar, estudiar 이고요. 두 번째, 한국어, coreano, coreano, coreano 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중국어, chino, chino, chino 라고 해요. 자, 그러면 단어 세 개를 들고 문제 일 번 문제로 들어갑니다. 일 번은 나는 한국어 공부해 인데요. 자, 먼저 공부하다라는 동사가 주어 yo일 때 어떻게 바뀌면 좋을까요? Yo estudio, yo estudio 라고 하시면 돼요. 뒤에 나와 있는 꼭다리 r를 o로 바꾸면 되죠. 나는 공부한다. Yo estudio. 그 다음에 한국어를 공부하는 거죠. 그러면 바로 그 뒤에다가 coreano, coreano를 붙이면 끝납니다. Yo estudio coreano. 자, 그런데 주어는 생략이 가능하다. 주어를 빼고 얘기해 볼까요? Estudio coreano. Estudio coreano. Estudio coreano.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로 넘어가요.
Yo no estudio chino. Yo no estudio chino 라고 하시면 돼요. 근데 주어는 생략이 가능하다. 빼고 가볼까요? No estudio chino. No estudio chino. No estudio chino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이 확인한 문장, 나 스페인어 해. Hablo español. Hablo español. Hablo español. 여러분 이 문장 잘 기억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은 저 예씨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 다음 시간, 다음 강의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Hasta luego!